안녕하십니까, 한혜진입니다. 유월 이십일, 어, 저는 지금 현재 대한민국 국회 이십 대 개원, 이십 대 국회가 개원해 있는 대한민국 국회에 와 있습니다. 왜 혼자 왔느냐? 아, 다들 바쁘답니다. 예, 저 또한 바쁜데 제가 오늘 꼭 여기는 와야 될 것 같아서 여기 왔습니다. 그 다른 게 아니고 지난번 저희가 한번 서울 외대에 태권도 학회에서 태권도 산업을 대주제로 한 제가 포, 그 학술 세미나를 다녀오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오늘은 또 세계 태권도 포럼이 최근, 어, 이제 좀 창립이 돼서 오늘 여기서 태권도 산업을 주제로 한 세미나를 한다고 해서, 어, 이곳에 왔습니다. 아무튼 태권도 산업이 이제 이천십육 년이 좀 들어서 태권도 산업에 대한 이제 다양한 이야기들이 이루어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떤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하고 어떤 사람이 나와서 토론하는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회장님의 개회 선언이 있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예, 이제 회장님이라고 불러주셔야 됩니다.
뭐 아무거나 상관없습니다.
예, 뭐 저 한 근 일 년 전에 아마 독서 캠페인, 네, 그래서 한번 제가 한번 본사로 뵙고 오늘은 태권도 산업에 대한 부분이 오늘 있었는데요.
예. 예, 예.
또 더욱이나 이제 회장님 태권도 산업에 한 이십여 년 종사하지 않으셨나요?
예.
그러니까 더더욱 중요성을 생각하실 텐데 어떻습니까?
네, 네. 예. 지금 이제 태권도 산업이라는 것이 어, 선배님들이 이제 도장을 하면서 교육 산업으로 시작을 해서 지금 이제 올림픽까지도 가고 너무 많이 커졌거든요.
예.
커져 있는데 정작 이제 그 이 차 성장을 하기 위해서는 어, 방향성 설정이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어느 방향으로 가야 되느냐.
예.
어, 도장도 도장 나름대로 더 진화를 해야 되고, 근데 그런 방향성 설정하기 위해서는 지금 트렌드가 융합이다 보니까 조금 더 산업을 넓게 확장성을 보자. 그럼 그렇게 보기 위해서는 일단은 관계자들이 처음에 필요하다. 그 관계자 영역을 태권도인 주변까지 넓혀보자라는 그 취지 하나가 있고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제 젊은 학생들, 젊은 친구들한테도 우리 태권도 젊은 친구들이 미래의 인재들이잖아요.
네.
이 인재들이 사고를 조금 더 폭넓게 할 수 있는 기초장을 하기 위해서 이번 초, 초기 세미나 주제를 브랜드앤컴퍼니 사장님과 잡고 이렇게 열게 됐습니다.
음. 예. 일선에서 또 이런 경영을 직접 산업체를 이제 운영함으로 해서 가장 지금 체감적으로 필요한 요소는 뭐가 있을까요?
예. 현재는 불확실성이죠. 그 산업에 이제 우리가 모두 다 느끼고 있지만은 불확실은 거의 공포거든요.
네. 네.
그리고 이제 산업이란 측면은 이론하고 달리 현장에 있다 보니까 고용 창출이 이루어져서 급여들이 지속적으로 지출되지 않는 한은 산업이라는 게 그 유지가 잘 안 되거든요.
네. 네.
근데 이제 그 산업의 투자는 투자하는 사람들은 좀 어느 정도 확신, 베팅의 확신이 좀 있어야 되는데 그런 확신을 갖기 위해서는 지금 그 디비가 좀 공허하다.
네.
그래서 이제 좀 디비도 좀 만들어 보자. 그런 취지에서 이제 그 영리회사가 디비를 만든다는 건 좀 어렵고요. 비영리가 어 좀 이렇게 단체 지원도 좀 받고 해서 그럼 우리가 좀 만들어 보겠다. 비영리로 정말 영리를 떠나서. 그래서 지금 그 불확실성 해소의 첫 번째로 디비 작업을 좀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앞으로 그, 저, 구체적인 좀 앞으로 계획 좀 있으시면 추가적.
지금 이제 그 산업을 하기 위해서는 첫 번째가 이제 어 저기서 돈을 잘 벌더라 해서 들어와야 되거든요. 근데 그 그게 이제 어 도장에서는 그런 성공 사례가 좀 나왔었는데 도장 외에는 지금 사례가 좀 적거든요. 근데 그 적, 적은 이유 중에 하나가 아무래도 이제 그 업체들은 어렵다 보니까 뭐 솔직히 어 먹고 사는 문제가 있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 어려움이 있거든요. 그럼 이제 그 어려운 부분에서 지금 그 태권도 산업은 정말 시장이 작잖아요. 작다 보니까 어려웠을 뿐이지 아마 태권도 인구가 많았었으면은 어렵지 않았을 거라고 봐요. 그러면 그렇게 되는 거는 인프라 문제니까 조금 더 그 인프라를 키워보자 그런 취지로 비영리가 이제 그 그런 화두와 이슈도 던지고 오늘도 이제 그런 이슈죠. 이제 테마를 뭐 열세 개 쪽에서 그런 쪽을 더 생각해보자. 이렇게 좀 확대하는 그런 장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오늘 굉장히 유익했고요. 어, 제가 어, 통합회장 되면서 경기대표장 되면서 이 부분에서 심도 있게 지금 저희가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우리가 전략기획연구소를 하나 만들어 가지고 한 여섯 명의 석박사들을 모아가지고 계속 여기에 대해서 지금 티에프팀을 구성해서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지금 중점적으로 지금 연구를 하고 있어요, 지금.
예. 예.
그래서 상당히 지금 제가 오늘 유익했습니다.
오랫동안 지금 태권도 현장에 계셨는데 이 태권도 산업이 지금 그동안 좀 미진한 부분이 있었잖아요.
예, 예.
앞으로 협회도 지금 이제 대한민국 가장 큰 조직인 이제 경기도 협회장이 되셨고 또한 그 이제 통합 태권도 협회 상임부회장의 어떤 중책을 맡고 계신데 이 정책적으로 어떤 행정적으로 어떤 지원을 좀 구체적으로 하실 계획이 있으신지.
아, 대한민국 태권도가 스포츠화되면서 상당히 발전적이면서도 망가진 데가 많습니다.
예.
그래서 이걸 복원해야 될 부분이 있기 때문에 봉이 김선달이가 아, 대동강물 팔아먹었잖아요.
예.
예? 그것처럼 태권도가 우리의 것이면서도 우리들이 너무나 이것이 늦게 왔기 때문에 이용을 못한 겁니다, 사실은.
예.
그리고 물론 과도기적인 그런 저기 이유가 있겠지만은 뭔 대회라면은 계속 돈을 들여서 외국인 사람 우리가 초청을 하잖아요.
예.
근데 외국에 가보면은 심지어 경기장에 들어가도 티켓을 사야 되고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제는 우리도 과감하게 어떤 콘텐츠를 제대로 개발해가지고 세계에 보여주면서 그 사람들이 돈을 들여서 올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야 되거든요.
예.
아까 저기 발제자들이 말씀한 거 보면은 상당히 그런 부분이 많이 좀 가미가 돼 있어요.
예.
그래서 우리가 이제는 더욱더 좀 발전을 시켜서 태권도의 어떤 그 콘텐츠를 제대로만 발전시킨다면은 왜 세계 사람들이 안 오겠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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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걸 우리가 지금 개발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태권도를 통해서 돈을 벌 수 있는 이것을 더 연구해보자. 바로 이겁니다, 오늘 이게.
예. 네.
예.
저는 좀 약간 미시적인 부분으로 해서 좀 더 한 사례를 바탕으로 해서 약간 이런 식으로 얘기해 줬으면 그런 걸 원했는데 좀 거시적인 관점으로 약간 방향 제시만 해줘서 그런 게 좀 아쉬웠던 것 같습니다.
태권도 어떤 산업에 대한 부분도 좀 어떻게 생각하세요?
지금 아직 뭐 가지고 있는 데이터도 완전 미비한 부분도 많고 지금 어느 정도 현실적으로 저희가 경영이나 마케팅을 할 수 있는 부분이 되게 떨어지는 부분이 되게 많다고 생각을 해서 일단 그거에 대한 자료를 정리를 먼저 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그 정리된 데이터를 통해서 이제 그걸로 체계화된 마케팅이나 경영을 해야 되는 게 먼저 기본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향후에 앞으로 태권도 기회가 된다면 태권도 쪽에 계속해서 뭐 종사 내지는 뭐 일을 하고 싶은가요?
예, 저는 스포츠 마케팅 경영 전공을 배운 이유도 태권도를 통해서 마케팅과 경영을 통해서 태권도 산업을 좀 더 확대, 확장 가능성의 그런 걸 더 열어놓고 싶어서 스포츠 마케팅 경영을 전공하게 되었습니다.
뭐 그러기 위해서는 어떤 인프라, 어떤 기반이 필요하다고 생각하세요, 현재?
일단 그러고 위해서는 아까도 말했듯이 기본적인 자료 정리랑 데이터를 수치화시키는 게 가장 먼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어, 장장 한, 장장은 아니고요. 한 두 시간, 어, 세 시간 됐네요, 지금. 저희가 세 시, 어, 한 시부터 원래 세 시까지인데 그 네 시가 지금 다 된 시간까지 제일 회 세계 태권도 산업 포럼 창립 세미나가 이번 국회에서 어, 열렸습니다. 어, 긍정, 우선 이번 세미나의 긍정적인 것이라고 하면은 우선 최근에 태권도 학회에서 산업을 주제로 한 어떤 내용이 어떻든 따라서 그동안 어, 뭐 학회라든지 어떤 부분에서 좀 배제되거나 무관심했던 어떤 주제가 연이어서 이렇게 태권도인들과 어떤 정계 그리고 정부가 함께하는 이런 고민하는 시간이 있었다는 점은 상당히 어, 의미가 있다. 어, 조금 이제 늦었다라고 늘 이야기하지만은 향후에 앞으로 이제 그 산업이 조금 더 활성화되는데 크게 좀, 그러니까 좀 나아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브랜드 컴퍼니 이상민 대표가 한 부분에 있어서 상당 부분 필요한 요소라고는 저는 생각합니다. 어, 열세 가지의 다양한 이제 태권도의 어떤 방향성, 앞으로 산업의 방향성의 사업을 열세 가지를 약간 구체적인 부분을 제시했는데, 근데 저는 이제 태권도 현장을 취재하는 사람의 입장으로서 과연 이게 지금 현 시점에서 맞는지 여부는 조금 저는 이제 공감을 좀 덜 하는 거고요. 이 시장에 대한 이해와 또한 이 부분에서 당장 지금 시작해야 될 사안에 대해서 좀 더 좀 검토가 좀 이루어졌으면 하는 게 좀 아쉬움인데, 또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여러 창립 세미나에서 어떤 태권도 미래의 어떤 산업 비전을 어떤 청사진을 갖다 예고한다라는 거죠. 근데 여기는 당장 오늘 유월부터 시작하는 구체적인 방법이 있는데, 어, 좀 비현실적인 부분이 좀 어느 정도 좀 있다. 그래서 무엇을 어떻게 이제 방향도 있지만 어떻게 할 것이고, 현장에서 어떤 산업하고 있는 종사자들, 그리고 여기서 지금 가는 학생들의 또 고민들, 그 시장의 규모, 그래 시장 조사가 지금 돼야 되는데 지금 세계 이백육 개국 팔천만 명 태권도 인이라고 하지만 실제 이 시장에 그 인원이 인구가 있는지에 대한 건 늘 의구심인 거고, 그건 국가협회는 있지만 그 국가협회가 구체적인 활동을 하고 있는지도 어, 좀 제대로 시장 조사가 필요하다. 근데 아무튼 최근에 있던 산업에 대한 부분이 계속해서 논의가 되고, 많은 정, 오늘 저, 그 뭐 김태년 의원이나 이주영 의원, 그리고 문화체육관광부, 어, 김종 차관 이하 여러 태권도 정부 관계자들이, 정치 관계자들이 한데 모여서 태권도 산업을 어떤 문화 융성의 어떤 대한민국의 대표 브랜드로서 어, 활성화시키는데 모두 함께 한다라는 뜻을 가졌다라는 것은 어, 향후 굉장히 태권도계로서는 지금 고마운 일이 아닐 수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고마운 일들을 어, 자칫 단물만 빼고, 어, 지속적으로 되지 않고, 또는 과거 이제 좀 안타까운 건 태권도 관련된 정부 산업이라든지 그 어떤 사업들이 많이 있었는데 태권도 전혀 무관하거나 아니면 관심이 없는 어떤 데가 그 사업 공모만 뭐 하고 먹튀하는 현상들이 많이 있어요. 또 이 역시도 많은 지금 정부에서 내년에 어, 태권도 사업에 한 구십일억 원 정도 예산을 지금 책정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 구십일억 원의 예산이 태권도계 종사하는 업, 어떤 산업, 그리고 학생들 스타트업을 생각하는 학생, 그리고 일선에 있는 도장에 이르기까지 그 예산들을 활용을 하기를 바라는데, 이 예산의 상당 부분이 태권도와 전혀 무관한 어떤 과정을 펼쳤던 기업이라든지 어떤 단체에서 이거를 먹고 튀는 현상이 <laughs> 반복되지 않기를 저는 바랄 뿐입니다. 아무튼 어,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앞으로도 이런 시간들이 계속 이루어져서 또한 태권도계에 있는 많은 바쁘신 일선 지도자들도 결국 여러분들이 하고 계시는 것들이 산업이고 학생들도 미래의 우리의 어, 직업과 또 연관이 되고 어, 있기 때문에 관심을 좀 가져주십사 하는 마음으로 저희가 지난 편에 이어서도 지금 태권도 산업에 대해서 이야기했습니다. 오늘 혼자 하다 보니까 조금 많이 버겁습니다. <laughs> 아무튼 아무쪼록 좋은 시간이었습니다.